갤럭시 북 플렉스는 스타일러스 펜을 지원하는 2-in-1 노트북이고, 기본적으로 모든 2-in-1 시스템은 단점이 존재합니다. 당연히 플렉스도 단점이 존재하죠. 첫 번째, 이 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필요한 노트북인지, 다시 말해 S펜 활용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플렉스 구매 가이드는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플렉스뿐만 아니라 앞으로 액정 회전형 컨버터블 2-in-1 노트북 구매 시 반드시 큰 도움이 됩니다. 반가워요, 다성이 아빠예요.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대답하기 굉장히 쉬우면서도 곤란한 질문입니다. 일단 질문에 대답을 드리자면, S펜 활용을 할 수 있다면 플렉스, S펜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온 그램. 이 질문이 쉬운 이유는 S펜 활용에 대한 부분만 체크하면 노트북 선택이 쉽다는 것이고, 이 질문이 곤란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S펜 활용을 잘 할 수 있을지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여기서 1번과 2번의 사용자는 이 플렉스의 선택이 좋은 선택이고, 3번과 같은 사용자는 사실 좋은 선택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1번에 스타일러스 펜을 전문적으로 사용한 유저들이 플렉스를 쓸까요? 전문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래픽 작업을 하는 분들이 윈도우 데스크탑의 와콤 digitizer 조합을 많이 사용하지만 저전력 CPU 기반의 플렉스를 쓸까요? 스타일러스 펜을 전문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밀함, 반응속도, 소프트웨어. 휴대하면서 이 세 개를 만족하는 것은 아이패드죠. 물론 윈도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는 좋은 선택이지만 소프트웨어의 완성도와 스타일러스 펜의 반응속도를 생각하면 저전력 CPU 기반의 윈도우 노트북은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1번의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2번의 경우는 많을까요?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평소 때 필기하세요? 노트와 펜을 휴대하면서 필기하세요? 혹은 스타일러스 펜을 지원하는 태블릿을 휴대하면서 필기하시나요? 갤럭시 노트를 사용하면서 메모하고 필기하세요? 이 세 가지 경우 중 하나라도 꾸준히 해왔다면 이 플렉스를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필기는 습관이에요. 지금까지 안 했던 필기를 플렉스 하나 구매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노트북이 이 중에서 사용성이 가장 떨어집니다. 굳이 사용성이 가장 떨어진 노트북을 사면서 앞으로 필기 열심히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건 그냥 갖고 싶은 물건의 가격이 너무 비싸서 합리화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스마트한 소비는 아니라는 거죠. 개인적으로 플렉스는 2번의 경우가 가장 알맞은 유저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2번의 유저인지 아닌지는 저에게 물어볼 게 아니고 본인 스스로가 가장 잘 알아요. 본인이 필기하는 습관이 있고 그림을 그리는 습관이 있다면 S펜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2번을 꿈꾸지만 현실은 3번일 확률이 높습니다. 스타일러스 펜의 활용은 추상적인 욕심으로 되지 않아요. 확실한 사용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확실한 사용 목적이 없는 이용자들은 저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S펜을 사용하지 않고 일반 노트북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플렉스와 같은 360도 컨버터블 2-in-1 노트북의 단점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플렉스가 일반 노트북과의 차별점은 화면이 돌아간다, 터치가 된다, 스타일러스 펜이 있다 정도가 되겠죠. 화면이 돌아가는 것과 터치가 되는 것은 스타일러스 펜을 사용하기 위한 조건이니 사실상 핵심은 스타일러스 펜, S펜이죠. 이 S펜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이 360도 컨버터블입니다. 태블릿 모드죠. 액정이 외부로 나온 상태로 사용해야 합니다. 당연히 액정의 강도가 강해야겠죠. 쉽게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15.6인치로 늘려놓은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릴라 글래스 혹은 그 정도의 강한 강도를 지닌 유리가 전면에 설치되기 때문에 무게가 증가할 수밖에 없죠. 동일 유리 기준 두께와 강도는 비례관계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해결이 불가능한 부분이에요. 일반적으로 가볍게 터치하는 것이 아닌 S펜으로 압력을 가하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는 가벼워질 수가 없습니다. 디스플레이와 스타일러스 펜에 대한 원가 증가로 당연히 높은 가격대로 판매됩니다. 거기에 화면에 실시간으로 입력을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사양이 낮으면 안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2-in-1은 i5 이상으로 나오고 프리미엄급으로 노트북이 나오기 때문에 좋은 옵션도 많이 들어가죠. 가성비로 감히 접근할 수 없는 높은 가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무게는 초경량 노트북이 아니지만 디스플레이를 뺀 바디 자체는 초경량 노트북 구조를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경량 노트북의 발열 처리 문제를 그대로 가져가죠. 이 부분은 플렉스만의 문제가 아닌 모든 초경량 노트북의 문제예요. 여기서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은 플렉스는 초경량 노트북이 아니면서 초경량 노트북의 문제점을 갖는다는 점이죠. 지금 제가 말한 세 가지 단점은 일반적인 360도 컨버터블 2-in-1 노트북의 단점으로 플렉스 역시 이 단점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는 쉽게 생각합니다. 플렉스를 구매해서 S펜을 잘 사용하지 않더라도 일반 노트북으로 사용하면 되지. 플렉스가 일반 노트북과 같은 사용성을 보인다면 그렇게 생각해도 되지만 2-in-1을 위한 기능 때문에 상대적으로 노트북으로서의 사용성이 떨어집니다. 이러한 프리미엄 저전력 CPU 기반의 노트북들은 무게가 성능인데 굳이 더 무거운 무게의 노트북을 더 비싸게 살 필요는 없죠. S펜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플렉스를 일반 노트북으로 사용하면 이 단점들을 안고 가는 거죠. 이온과 그램이 훨씬 더 좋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본인이 S펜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디자인이 좋다, 디스플레이가 좋다, 배터리가 오래간다, 키보드가 별로다, USB-A 타입이 없다, 이런 말들은 S펜을 활용할 수 있는지 고려한 다음에 생각하셔도 됩니다.
360도 컨버터블 2-in-1 노트북을 꾸준히 내놓고 시장에서 반응이 좋은 HP 싱크패드, 아이디어패드는 주력으로 13.3인치와 14인치를 만듭니다. 그램 2-in-1 역시 14인치였죠. 태블릿 모드 사용 시 가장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와 무게이기 때문이죠. 플렉스 전 모델인 펜S도 15인치였습니다. 15.6인치로 만들면 큰 사이즈 때문에 태블릿으로 사용성도 떨어지고 액정에서 너무 많은 무게를 가져가기 때문에 결국 전체 무게가 증가합니다. 한 손으로 들고 사용해야 되는 태블릿으로서의 사용성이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플렉스는 13.3인치와 15.6인치를 내놓았습니다. 왜 굳이 무리해서 다른 제조사들이 만들지 않는 15.6인치를 만들었을까요? 제가 분석을 해보면 간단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5.6인치의 판매량이 높기 때문이죠. 시장성과 대중성을 생각한 겁니다. 문제는 15.6인치를 2-in-1으로 만들 경우 넓은 액정 때문에 무게가 증가하고 무거운 무게는 결국 시장성이 떨어지게 만들지만 삼성의 기술력으로 15.6인치의 2-in-1 노트북을 1.5kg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13.3인치의 싱크패드가 1.5kg입니다. 물론 내구성은 싱크패드가 훨씬 좋지만 그래도 13.3인치와 15.6인치의 무게가 같다는 것은 그만큼 플렉스의 경량화가 좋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하지만 무리한 경량화는 반드시 단점을 동반합니다. 그 단점 중 하나가 바로 업그레이드 불가능한 램과 용량이죠. 이원만 해도 램과 용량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i5에 램 8GB, 용량 250기가만 구매해도 나중에 부족한 부분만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플렉스는 램과 용량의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조금만 넉넉하게 사양을 올리면 200만원을 가볍게 넘깁니다. 플렉스는 사양 고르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죠. 일반적인 학생들 기준 i5에 램 16GB를 추천합니다. 사실 노트북 관리만 잘하면 램 8GB로 충분하지만 이 비싼 노트북을 장기적으로 오래 사용하려면 램 16GB가 좋습니다. 용량은 256GB 하시고 부족한 부분은 UFS 카드를 이용해서 추가하는 것이 비용적으로 봤을 때 더 좋습니다. 기본 256GB에 윈도우를 포함한 중요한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시고 mp3나 영화와 같은 보관용 자료는 UFS에 저장하세요. UFS의 속도가 빨라서 일반적인 사용 범위에서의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MX250의 선택은 삼성 노트북의 큰 장점입니다. MX250의 성능에 대해서는 많은 의견이 있지만 확실한 건 내장 그래픽보다는 훨씬 좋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저전력 노트북은 저전력 노트북답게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외장 그래픽을 추천하지는 않지만 플렉스와 같은 경우 외장 그래픽 모델만 듀얼 팬을 지원합니다. 당연히 냉각의 듀얼 팬이 좋죠. 하지만 비용을 생각하면 또다시 어려운 선택이 됩니다. 본인의 사용 범위가 S펜으로 가벼운 메모, 서핑, 유튜브, 인강과 같은 사무용이라면 과감하게 MXD250을 넣지 마세요. 이 정도의 사용 범위는 들어가는 비용만큼 이득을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영상 작업이나 게임을 한다면 MX250이 비싼 만큼 효과를 보입니다. 그리고 그림을 전문적으로 그리시는 분들도 많은 레이어를 사용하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MX250이 필요합니다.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는 대부분의 컨버터블 2-in-1 시스템 노트북은 13.3인치입니다. 휴대용 태블릿으로서 사용성이 좋으면서 동시에 노트북으로서의 사용성도 좋은 사이즈가 13.3인치이기 때문이죠. 플렉스 역시 태블릿으로서의 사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13.3인치가 더 좋습니다. 제가 사용해보니 확실히 15.6인치를 태블릿 모드로 사용하는 건 불편합니다. 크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더 큰 사이즈의 태블릿이 나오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죠. 모든 IT 기기는 용도에 맞는 적정 사이즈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2번을 지향하는 3번일 확률이 높습니다. S펜을 활용하는 확실한 사용 목적이 없다면 당연히 노트북으로서의 활용성이 좋고 숫자 패드가 있는 15.6인치가 더 좋은 선택이죠. 사실 2-in-1 노트북에 15.6인치의 선택권이 있다는 부분은 플렉스의 큰 장점입니다. 15.6인치의 큰 액정을 컨버터블 하는데 무게까지 1.5kg으로 가볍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치에 대한 고민은 크게 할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13.3인치는 시장의 경쟁 모델이 많아요. 그 모델들이 플렉스보다 더 좋은지는 따져봐야겠지만 적어도 가성비는 더 좋습니다. 하지만 15.6인치는 지금 현재 노트북 시장 기준 경쟁 모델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i7 9750H가 들어가는 2kg가 넘는 고성능 노트북이 비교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그램 리뷰할 때 선택의 폭이 넓은 15.6인치보다 경쟁 모델이 없는 17인치를 추천하는 이유와 동일합니다. 플렉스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15.6인치를 추천합니다. 추가로 13.3인치는 내부 공간 때문에 MX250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저는 이번에 11번가 할인에 맞춰 15.6인치 i5에 램 8GB, 용량 256GB, 외장 그래픽 없는 모델을 156만원 정도에 구매했고 매일 10시간 이상 2주가 넘는 기간 동안 제 메인 업무용 노트북으로 사용했습니다. 항상 제 리뷰가 그러하듯 이 노트북이 갖는 아이덴티티에 맞춰 사용성에 대한 디테일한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디테일하게 들어갈수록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이 보입니다. 일반적인 2-in-1 노트북이 갖는 단점 이외에 무리한 경량화와 사용성을 무시한 화려한 디자인으로 인한 단점도 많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단점을 지적하는 것이 아닌 어떠한 사용자가 이 노트북을 구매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앞으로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내 대기업 프리미엄 제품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마케팅을 펼칩니다. 그램도 사실 잘 만든 노트북이긴 하지만 유행처럼 구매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1kg의 예쁜 노트북을 어댑터 없이 들고 다니면서 카페에서 사용하는 것은 노트북 사용자들의 로망이죠. 그런데 현실은 그 큰 배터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집에서 전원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그렇게 사용하는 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휴대성의 기술력을 몰빵한 노트북을 휴대하지 않으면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죠. 플렉스는 그램보다 더 심각합니다. 이 노트북은 S펜이라는 특수한 기능이 있는 노트북이죠. 이 특수한 기능을 잘 활용하지 못하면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요. 우리는 플렉스의 구매를 고려할 때 상상합니다. 강의실에서 필기하는 모습, PDF 파일을 열어 그 위에 메모하는 모습, 심심할 때 낙서를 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모습, 그러한 멋진 이미지들은 삼성의 광고가 만들어낸 이미지입니다. 지금 당장 갤럭시 노트에 달려있는 S펜도 활용 못하는데 어떻게 저전력 CPU 기반의 윈도우 노트북으로 S펜을 활용하겠어요? 현실은 인터넷 쇼핑하면서 화면 터치를 활용하는 거죠. 이것도 나중에는 지문 묻으니까 S펜으로 하다가 결국 터치패드를 이용합니다. 지금은 모든 노트북의 터치패드가 멀티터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사실상 단순 화면 터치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광고가 무서운 겁니다. 내가 필요 없는 물건을 필요하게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죠. 자, 여기서 플렉스가 정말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해도 구매합니다. 사용 목적이 확실하기 때문이죠. 이 노트북은 그런 분들을 위한 노트북이죠. 불특정 다수를 위한 대중성 있는 노트북은 아니라는 거죠. 이러한 노트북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분들은 이 비싼 노트북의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사용 목적이 중요한 겁니다. 제가 지금 플렉스를 까고 있는 걸로 보인다면 이 리뷰의 주제를 잘못 인식하고 계신 거예요. 저 역시 사용 목적이 확실한 사용자로서 지금까지 여러 종류의 2-in-1 노트북을 사용해왔고 지난 2주간 이 플렉스를 정말 잘 사용했어요. 2주 동안 사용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이 망할 키보드는 정말 최악이지만 전체적으로 S펜을 활용하는 부분에서는 좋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저는 플렉스를 아주 잘 사용했지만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추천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만큼 S펜을 잘 활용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플렉스를 살까요 말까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필기는 습관입니다. 여러분들의 습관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없는 습관이 이 노트북 하나로 생기지는 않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